아니 뭐 설마 호객행위 아니겠지? 맞나? 이게 갑자기 돈 달라는 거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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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okay. 자기 랑 코 있다고. 이, 이건 뭐지? 집을 지고 가네? 와, 파워 경운기다. 어, 집을 지고 가. 저게 나름 어떻게 보면 캠핑카 아니야? 캠핑 경운기인가? 와, 드디어 왔다. 아, 덥다. 안녕하세요, 깅수입니다. 오늘 제가 뭘 할 거냐면 이곳 캄보디아 시엠립 앙코르와트에서 십만 원으로 여행하기 대 만 원으로 여행하기. 지금 현재 시각이, 근데 이번 챌린지는 사실상 하루 동안 여행하기인데 하루보다 좀 더 걸릴 것 같아요. 웬만해서는 하루로 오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시간이 지금 없기 때문에 오늘 하루 안에 끝내야 됩니다. 그래서 딱 정확히 이십사 시간은 사실상 어려울 것 같고 하루 반? 하루하고 몇 시간 더 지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거의 이제 여섯 시인데 슬슬 떠오르고 있다. 근데 이렇게 좀 새벽 일찍 나오니까 활동하기 너무 좋다. 단점 진짜 모기만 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이야, 멋있다. 어, 코리아. 코리아. 예, 코리아. 저 캄보디아 이 앙코르와트는 캄보디아를 먹여 살리는 그런 관광지인 것 같아. 아니, 저 사람들 저기서 뭘 보는 거지? 뭐 저렇게 맛있어? 악어가 사나? 크로코다일? 진짜 딱 캄보디아 국기다. 저기 진짜 뭐가 있나? 조각상. 약간 이거 동물 같다. 예, 암컷인지 수컷인지 보자. 이게 아침 일찍 오니까 좋긴 한데 뭐 아무것도 안 보이네. 카메라가 못 담는다. 와. 아니 그나저나 저기는 뭐, 뭘 하는 거야? 어떻게 앙코르와트보다 저기가 더 궁금하지? 와, 진짜 크다. 이게 크기가 체감이 안 될 텐데 어느 정도냐면 이렇게 큰데 이게 뭔가 이런 디테일한 조각상들이 다 있어요.
와, 일출은 여기서 봐야 되는구나. 어, I'm from South Korea. And you?
South Korea, Cambodia.
Cambodia? Really?
Nice to meet you.
Oh, nice to meet you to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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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អរគុណ អរគុណច្រើន.
<laughs> Yeah, oh, good.
아, ជំរាប សួរ.
Yeah, you will so <laughs> to uh, to, it's the first time, right?
아, hello. 와. 아, yeah, first time.
Oh, are you study?
Okay.
Are you studying?
Uh, starving.
You you studying?
Uh, starving. Hunger. Uh, star, star, starving?
Study, study, learn.
What is?
It's mean learn.
When?
Yeah. Cambodia people, but I feel this place is look good to uh, release some stress when we feel sad, when we feel not good. You can come here and look at the view. Yeah, it's so good.
아, 이해는 못했다.
I want to learn Korean language.
아, really?
<laughs> Yeah, when I free time.
Okay.
<laughs>
Okay, I will teach you on some some few words.
Uh, okay.
Like um, ជំរាបសួរ is 안녕하세요.
Uh, 안녕하세요.
Yeah, right.
어,
អរគុណ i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ah, right.
감사합니다.
아, 이게 여기서 사진 찍으려면 이분들이 하는 거를 보고 따라하면 돼요. 저기서 찍네. 아. 지금이 제가 한 여섯 시에 들어왔는데 앙코르와트 한 시간 반 만에 지금 다 돌아왔는데? 뭐지? 어, 어, Dream? <laughs>
What? I want to be a teacher.
Teacher?
Yeah. <laughs> Yeah.
Mathematics teacher? Really?
Yeah.
Wow. Wow.
I will follow my dream. <laughs> I hope that uh, I will try <laughs> all my best to learn it.
Wow. 멋있다. <laughs>
<laughs> It's really difficult to learn about mathematics.
Very difficult.
Yeah, really. What?
Me too. I'm already 그 give up. <laughs> Oh, yeah, yeah.
Um, Pocari Sweat.
Uh, how much is it?
Man.
A real?
Oh,
몇 번?
Yeah. Thank you.
Thank you.
Bye. Nice to meet you.
Bye bye. Yeah. 앙코르와트 너무 빨리 끝냈는데? 아직 그래도 갈 사원이 많으니까 지금 다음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장소를 옮길 때마다 주차비를 계속 해야 되는 건가? 아, 이거 생각보다 주차비 지출이 큰데.
Okay, thank you.
Thank you. 아무튼 제가 도착한 이곳은 타프롬 사원이라고, 여기 사원의 약간 의미를 좀 설명해 드리면 브라마의 조상 엄마한테 준 선물이네.
왜? 왜 울어? 왜? 왜 울어? 진짜 서럽게 운다. 아무튼 여기 신기한 게 여기 사원 있는데 이 관통한 큰 나무가 있어요. 보통 이렇게 사원을 뭐 복원을 할 때 이런 나무들을 없애지 않나? 여기도 뭔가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아, 여기가 이 나무가 아예 이렇게 뿌리를 내렸네. 조각도 조각이지만 이 나무가 진짜 멋있다. 와. 근데 왜 잎사귀는 하나도 없냐? 그냥 곧 죽겠는데? 우와. 야, 이 방이 제일 구멍이 제일 심하다. 와, 진짜 많네. 이게 걸어 다니면서 가이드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 스팟마다 다 설명을 들을 수밖에 없네. 이게 안 들을래도 한국어로 들리고 영어로 들리고. 이 사실 입구이자 출근 이게 제일 멋있다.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이게 뭔가 진짜 게임 속에서 본 듯해. 그래서 게임을 통해서 먼저 이런 문명을 배우는 것 같아. 아, 이거 너무 지친데. 지치는 건 핑계고 이렇게 여행에 왔는데 지칠 수 없죠. 지금 얼른 다음 사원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도착한 이곳은 바이, 아 뭐더라? 바이엔, 바이온? 바이... 확실하게 앙코르와트하고 느낌 좀 다르다. 자, 이곳 바이온 사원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면, 여기는 기존 다른 사원처럼 처음부터 크메르족이 원래 힌두 국가인 크메르 제국에서 그 당시 황제였던, 하, 그나저나 너무 뜨겁다. 카메라 터질 것 같아. 어, 확실하게 이런 문양들이 다른 데랑 다르게 뭔가 이 귀가 늘어진 게 보이네. 확실하게 여기는 뭔가 불교의 느낌이 난다. 이 염주도 생겼어요, 염주. 근데 여기가 그 왕 다음 세대에서 어떻게 보면 계속 힌두교였으니까 이 불교 흔적을 지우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했대요. 여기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그 불교 절 가면 나는 그 향 냄새? 여기는 그 향 냄새 나요. 아까 앙코르와트나 다른 사원은 그 오줌 찌린 냄새밖에 안 나는데 여긴 좀 불교스러운 그 향 냄새가 나네. There?
Yes.
Oh, thank you.
Where you from?
Oh, South Korea. Thank you.
It's a good spot.
Ah, really?
Space money.
Ah, really?
Yes.
Thank you. 아, 깜짝 놀랐네.
어, 여기가 good spot이래. 아, really? Here?
Yes.
아, like a frame.
Yes.
Oh, thank you. 나 내가 내가 보고 싶은데 형님이 갑자기 아니 뭐 설마 호객행위 아니겠지?
Rain water.
아, rain, rain water.
Yeah, the raining water.
아, 나 어떡하지? 오케이. Wow, really nice.
Yes.
Thank you. <laughs> 아,
But this is but uh, you cannot allow to.
아, 큰일 났다 이거. 계속 따라오고 왔는데. 아, 맞나 이게 갑자기 돈 달라는 거 아니야?
Oh, tip one dollar.
어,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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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have money. Yeah, sorry. <laughs> Okay. 오케이. 아니야, 난 내 자유롭게 보고 싶은데 나의 자유는 빼앗기고 내가 이래서 투어를 안 하는데. 이게 멀리 보니까 멋있다. 여기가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 여기 그냥 한눈으로 봐서는 그냥 저수지 같은데 이게 뭔가 인공 저수지 같아요. 왜냐면 그 위성사진 구글맵으로 봤을 때 정확히 네모예요. 이거는 사람이 파지 않고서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를 왜 이렇게 팠을까 그냥 고민을 해봤거든요. 지금 여기가 비가 안 오는 시기긴 하지만 여기가 우기 때는 비가 정말 많이 올 것 같아요. 건기 때 쓸 물을 보관하기 위함도 있고 우기 때 범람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그냥 조심스럽게 상상을 해봅니다. 와, 겨우 도착했다. 아, 죽겠다. 으. Hello. Hello. 아, 볶음밥이 일 달러야. 뭐 이런 국수를 먹어도 되고 이런 것도 맛있고. 이게 롱락? 이게 아무튼 캄보디아 좀 전통적인 음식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베트남의 껌땀? 껌숭이랑 비슷한 건가? 우리나라 치면 제육볶음 느낌인가? 뭔가 약간 간장이랑 돈가스 소스? 살짝 돈가스 소스인데 뭔가 일본에서 있을 법한 음식인데. 음, 맛있다. 후추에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와. 음. 아니, 나 이거 호텔인데? 왜 흙길이지? 여기 맞나? 아.
Your room. My room?
Yes.
Wow.
Uh, you need lady.
제가 지금 호스텔에서만 지냈는데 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좋은 향이 나요. 그리고 약간 모기 방향제가 뿌려져 있어요. 그리고 침대 깔끔하고 침대 진짜 크잖아. 오, 온수기가 있고 수건도 있고. 오, 다 챙겨야겠다. 창밖 view. 오, 수영장 view네. Wow. 근데 삼 층 끝방이야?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너무 피곤하다. 한숨 자야겠다. 아, 는 무슨 한숨을 자. 이게 지금 얼마짜린데 이게 이거 지금 쓸 수 있을 때까지 뽕을 뽑아야 됩니다. 이게 보통 다섯 시 반이면 이 사람들이 마감하기 때문에 지금 빨리 가봐야 돼요. 지금 갈 수 있는데 최대한 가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여기 왔는데 와, 씨, 큰일 났네. ten minute? 와, ten minute 오케이. ten minute is okay. Enough, enough. Thank you, enough. 십 분 남았어, 십 분. <laughs> Thank you. 보면 여기 이렇게 사람들 막 사진도 찍고 안에서 앉아서 막 그렇게 여유롭게 있고, 이게 뭔가 지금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제사장 같아요. 제사장. 왜냐면 이 계단이 계단이 너무 미친 듯이 가파른 거 보면 이게 제사장 같아. 오.
Maman, ça c'est comme une pyramide Maya.
아님 누군가의 무덤. 뭔가 피라미드 같은 느낌 드는데. 이게 내 무덤이네. 프레룸이구나. 프레룸. 옛 성전. 예, 그래도 경치는 멋있다. 하, 나가야 되네. 지금 이제 퇴실 시간이에요. 퇴실이 아니라 이제 퇴장 시간. 퇴장? 보통 앙코르와트 사원들이 다섯 시 반 되면 거의 다 나가야 됩니다. 하지만 갈 수 있는 데가 몇 군데 더 있긴 해요. 사람들 다 앉아있네. 와, 확실히 개구리가 많네. 그러니까 개구리 오리가 많지. 캄보디아는 개구리 오리가 많아. 와, 이게 뭐야? 이거 어제 축제할 때 쓰던 건데. 대박! 파전이 삼 달러, 김밥이 삼 달러, 이것도 오 달러. 캄보디아 왔으니까 되도록 캄보디아에서 즐길 수 있는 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 왜 이렇게 사람들 많이 모였지? 이게 뭐 하는 데야? 와, 뭐야 이게.
진짜 금인가? 진짜 금이 왜 이렇게 있을 리가 없지? 여기 보니까 그 가격대가 거의 그렇게 저렴하진 않고 어느 정도 좀 있는 것 같아요. Fruits and vegetable. 아, 전시회인가 보다. 여기 잠깐 몇 군데 구경했다 온다고 이렇게 밤이 되나? 이거 불 끄면 완전 그냥 밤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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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쉬자. 는 개똥 같은 소리입니다. 지금 시간이 대충 일곱 시 아무튼 이십삼 분인데 여기가 지금 수영장이 있는데 아홉 시까지 쓸 수 있대요. 네. 제가 지금 세계여행을 시작한 지 이제 거의 백 일이 넘었거든요. 근데 베트남 세 달 동안 여행하면서 단 한 번도 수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물놀이는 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그 달리면서 폭우가 많이 오거든요. 그게 저한테 물놀이였는데 그거 말고는 물놀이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드디어 오늘 바퀴벌레인가? 근데 드디어 오늘 이제 드디어 물놀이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너무 어두운데? 이제 불 안 켜주나? 근데 왜 사람이 아무도 없지? 대충 씻고 나왔는데 아, 진짜 너무 피곤하다. 아, 이럴 새가 어딨어 지금. 지금 있는 돈이 한 십 달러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 저녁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캄보디아에 왔으니까 캄보디아의 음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뭔가 삼겹살 같은데? 에다가 요거 뭐 피클 같은 거, 그리고 칠리 소스, 밥, 그리고 이건 볶음밥. 요렇게 해서 사 달러 이만 리엘. 대패 삼겹살 같아. 대패 삼겹살. 제가 저녁 먹은 식당에다가 오토바이 주차하고 지금 제가 온 여기가 어디냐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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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okay, it's okay. 아, 빡세다. 방금 툭툭 기사님이 자기 랑 코 있다고 엄청 싸다고. 난 담배도 안 피는데 지금 뭘 권유하는 거야.
아, 씨, 개들도 무서워. 아, 이제 이렇게 숙소에 도착했고, 아, 좀 쉬고 싶다. 아, 아, 아. 쉬기는 무슨, 지금 제가 할 거는 가장 중요한 게 하나 남아있는데요. 이런 좋은 숙소 왔는데 이게 재밌는 컨텐츠를 빼먹을 수 없죠. 저는 이렇게 재밌는 거 보고 싶을 때마다 그 유튜버 중에서 깅수, 아, 이 영상 진짜 재밌는데 왜 이렇게 이거 사람들이 안 보지? 아니, 나는 불을 끈 적이 없는데 왜 불이 꺼지는 거지? 정전인가? 에어컨도 꺼졌네. 정전이네. 이 밖에 있는 호스텔 관리하는데도 불 다 꺼졌네. 아, 좀 더 자야지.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아니지. 아. 오, 계란 후라이도 할 수 있고 빵도 종류가 많네. 지금 여기 있는, 있는 빵을 다 가져온 것 같아. 들고 오는 빵빵빵빵빵빵. 음, 얘도 안 나오나? 안 나오잖아. 이거밖에 안 나오네. 아, 이거 호텔인데. 아무튼 짐을 맡겼고 지금 가장 중요한 게 하나 남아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제가 지금 도착한 이곳은 여기 펍스트리트 근처에 있는 올드마켓입니다. 많은 여행객분들이 보통 여기서 기념품을 사곤 하는데요. 여기서 저희 기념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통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이 육 점 이오 달러인데 뭔가 칠 달러짜리를 깎으면 육 달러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So happy. <laughs> 이거다. 와, 이거 개멋있잖아. Yes. twenty-five? Small is also twenty-five. Big one, this is how much is it? thirty-five? 오케이. 이거 뭔가 느낌이, 이야, 이 핸드크림 여기 들어있는 게 신기하다. 와, 감성인데? 오.
One, two, and two, is it right? Thank you. 삼천 리엘 남았어. 삼천 리엘. 삼천 리엘로 뭐하지? 야, 역시 날 구해주는 건 너밖에 없다. 바카스.
Three and five. Okay, enough.
네. Thank you. 지금 현재 시각이 한 시 이십이 분. 지금 이제 지갑에 한 푼도 없어요. 초코파이밖에 없네. 자, 이렇게 총 정산 한번 해보면
앙코르와트 입장료가 삼십칠 달러, 포카리 두 개 이 달러 팔천 리엘, 앙코르와트 주차비 이천 리엘, 점심이 만 사천사백 리엘, 호텔 일 박 숙박비가 팔만 팔천사백 리엘, 저녁이 만 육천사백 리엘, 또 기념품 산 게 이만 이천 리엘, 그리고 마지막에 박카스 삼천오백 리엘.
이렇게 십만 원으로 하루하고 여덟 시간. 원래 이십사 시간 챌린지였거든요. 이거 보류라고 해야 되나? 아, 아 이제 쉬고 싶은데 이제 만원 챌린지 해야겠지. 뭔가 버려진 상황인데 좀 무서워요 지금. 아니, 다람쥐가 어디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돌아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우와, 이게 뭐야 이게. 사장님! 언제까지예요 이거? 노을 멋있네.